안녕하세요. 수원중고차 차인시대입니다. 금일은 이천만 원대에 구매할 수 있는 팰리세이드 가솔린 추천 차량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영상 찍고 있는 촬영일은 이천이십사 년 사월 십오일이고요. 현 시점 저희가 있는 수원 지역에는 총 삼백십일, 삼백십일 대의 팰리세이드 중고차가 판매 중에 있습니다. 그 중에서 저희가 가성비 좋고 컨디션 좋은 차량들 위주로 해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차량 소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차량입니다. 팰리세이드 삼 점 팔 가솔린 익스클루시브 등급의 차량입니다. 이십 년 유월에 등록되어 있는 이십일 년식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칠만 구천 킬로미터 정주행거리 유지하고 있습니다. 팰리세이드 같은 경우에는 오 년에 십만 제휴사 보증 가능하기 때문에 해당 차량 제휴사 보증 남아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판매금액 이천오백삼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외관 다크블루 색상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휠기스 거의 없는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시트 사용감 많지 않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뒷좌석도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칠만 구천 킬로미터 정주행거리 유지하고 있고요. 후방 카메라 설명도 양호합니다. 팰리세이드 같은 경우에는 전자식 변속기 들어가기 때문에 버튼식 기어 노브가 장착되어 있다는 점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양쪽으로 통풍 시트 들어가 있고요. 해당 차량 썬루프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에이에스씨씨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후측방 센서, 차선 이탈 센서 다 들어가 있습니다. 트렁크 공간 삼 열 시트 폴딩해서 사용할 수 있고요. 깨끗하게 사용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보시는 것처럼 폴딩해서 사용할 수가 있고요. 관리 상태도 양호한 편입니다. 성능 보시면 메리츠 보증보험 가입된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칠만 구천 킬로미터, 정주행거리 유지하고 있고요. 제휴사 보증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렌트 이력 있습니다. 용도 변경 있는 차량이고요. 해당 차량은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세부 상태 누유 없고요. 누수 없고요. 모든 부분 양호 받고 있는 올양호 등급의 차량입니다. 두 번째 차량 팰리세이드 삼 점 팔 가솔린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입니다. 십구 년 십이월에 등록되어 있는 이십 년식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칠만 팔천 킬로미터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습니다. 해당 차량 또한 이번 연도 십이월 구일까지 제휴사 보증이 가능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판매금액 이천칠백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외관 화이트 바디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휠기스 거의 없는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칠만 팔천 킬로미터 정주행거리 유지하고 있고요. 해당 차량 같은 경우에는 팰리세이드 같은 경우에 이제 버튼식 기어 노브가 들어가 있는데 이 전 차주분께서 운전의 편의성을 위해서 전자식 전자기어봉으로 기어 노브를 변경해 놓았다는 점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양쪽으로 통풍 시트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시트 사용감 많지 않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운전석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요. 뒷좌석 사용감 거의 없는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핸들에 에이에스씨씨 들어가 있고요. Around view 시스템 정상 작동하고 있습니다. 뒷좌석 통풍 시트 들어가 있고요. 후측방 센서, 차선 이탈 센서 다 들어가 있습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 들어가 있고요. 듀얼 선루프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전동 트렁크 들어가 있습니다. 성능 보시면 케이비 보증보험 가입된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칠만 팔천 킬로미터 정주행거리 유지하고 있고요. 이번 연도 십이월 구일까지 제조사 보증이 가능한 차량입니다. 렌트 이력 없습니다. 용도 변경 없는 차량이고요. 해당 차량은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세부 상태에 누유 없고요. 누수 없고요. 모든 부분 양호 받고 있는 올양호 등급의 차량입니다. 세 번째 차량 팰리세이드 삼 점 팔 가솔린 Exclusive 등급의 차량입니다. 이십일 년 구월에 등록되어 있는 이십이, 이십이 년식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삼만 칠천 킬로미터 짧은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습니다. 해당 차량 제조사 보증 넉넉하게 남아 있습니다. 판매금액 이천칠백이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외관 다크 블루 색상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시트 사용감 많지 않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열 시트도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핸들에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습니다. 삼만 칠천 킬로미터 정주행거리 유지하고 있고요. 네, 버튼식 기어노브 양쪽으로 통풍 시트 장착되어 있습니다. 운전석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요. 차선 이탈 센서 들어가 있습니다. 블랙박스 하이패스 룸미러 장착되어 있고요. 트렁크 공간 넉넉하게 나와 있고요. 깨끗하게 상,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설명도 아주 좋고요. 뒷좌석 통풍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전동 트렁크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타이어 트레드 충분히 남아있는 모습 보여지고요. 휠 같은 경우에도 눈에 띄는 휠기스 거의 없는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성능 보시면 케이비 보증보험 가입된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삼만 칠천 킬로미터 짧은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고요. 제조사 보증 넉넉하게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렌트 이력 없습니다. 용도 변경 없는 차량이고요. 해당 차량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세부 상태 누유 없고요. 누수 없고요. 모든 부분 양호 받고 있는 올양호 등급의 차량입니다. 네, 네 번째 차량 팰리세이드 삼 점 팔 가솔린 사륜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입니다. 십구 년 시월에 등록되어 있는 십구 년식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팔만 삼천 킬로미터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습니다. 해당 차량은 이번 연도 시월 칠일까지 제조사 보증이 가능합니다. 판매금액 이천, 이천구백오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외관 다크 그레이 색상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휠기스 거의 없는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네, 실내 베이지 시트, 바닐라 베이지 시트 들어가 있고요. 팔만 삼천 킬로미터 정주행거리 유지하고 있습니다. 양쪽으로 통풍 시트 들어가 있고요. 시트 사용감 많지 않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운전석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요. 뒷좌석 역시 사용감 거의 없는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핸들에 에이에스씨씨 들어가 있고요. Around view 시스템 정상 작동하고 있습니다. 뒷좌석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후측방 센서, 차선 이탈 센서 다 들어가 있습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 들어가 있고요. 듀얼 선루프 장착되어 있습니다. 전동 트렁크 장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성능 보시면 케이비 보증보험 가입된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팔만 삼천 킬로미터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고요. 이번 연도 시월 칠일까지 제조사 보증이 가능한 차량입니다. 렌트 이력 있, 렌트 이력 없습니다. 용도 변경 없는 차량이고요. 해당 차량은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세부 상태 누유 없고요. 누수 없고요. 모든 부분 양호 받고 있는 올양호 등급의 차량입니다. 네, 마지막 차량 팰리세이드 삼 점 팔 가솔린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입니다. 이십 년 십이월에 등록되어 있는 이십일 년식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육만 육천 킬로미터 양호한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습니다. 해당 차량 또한 제조사 보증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판매금액 이천구백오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외관 화이트 바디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clears throat> 휠기스 거의 없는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전자식 계기판 들어가 있고요. 육만 육천 킬로미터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습니다. 양쪽으로 통풍 시트 들어가 있고요. 시트 사용감 많지 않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운전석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요. 뒷좌석 사용감 거의 없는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핸들에는 에이에스씨씨 들어가 있고요. Around view 시스템 정상 작동하고 있습니다. 뒷좌석, 뒷좌석 통풍 시트 들어가 있고요. 헤드업 디스플레이 들어가 있습니다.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고요. 전동 트렁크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성능 보시면 케이비 보증보험 가입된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육만 육천 킬로미터 양호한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고요. 제조사 보증 넉넉하게 남아 있습니다. 렌트 이력 없습니다. 용도 변경 없는 차량이고요. 해당 차량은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세부 상태 누유 없고요. 누수 없고요. 모든 부분 양호 받고 있는 올양호 등급의 차량입니다. 네, 이것으로 이천만 원대에 구매할 수 있는 팰리세이드 가솔린 추천 차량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영상 보시고 궁금하신 점 위에 있는 연락처로 문의 주시면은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구매하실 때 할부 구매 가능하시고요. 운행하시던 차량 있으시다 대차 구매 가능하십니다. 또한 지방에 거주하여 방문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연락 주시면 탁송거래 진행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저희 차인시대는 더 많은 차량들, 가성비 좋은 차량들 위주로 해서 많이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